자, 삼 교시 심화학습입니다. 오늘은 청정대기의 날을 주제로 수업을 들어봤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물은 종이랑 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공기, 대기 이런 용어들을 많이 공부를 했었는데 사실 쉽게 설명하자면 대기는 atmosphere이에요. 그래서 대기권 안에 있는 그 부분들을 다 대기라고 하고 우리가 공기라는 말이랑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근데 공기는 대기랑 거의 비슷한 거예요. 근데 공기는 조금 더 밑에 쪽에 있는 부분, 우리가 숨 쉬는 부분, 그쪽을 공기라고 부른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한 용어들이 있어요. 대기는 아까 소윤 단원이 설명한 것처럼 천체의 주위를 대체로 일정하게 둘러싸고 있는 기체층입니다. 그리고 공기는 대기랑 거의 똑같은 말인데 지구를 둘러싼 대기의 하층부, 즉 밑에 부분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래 부분을 구성하는 기체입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앞으로 계속 피피티의 밑에 주요 용어라고 해서 어려운 단어들을, 그리고 어렵지 않을 수도 있지만 단어들, 중요한 키워드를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종이가 있으니까 종이에다가 적어가면서 모르는 단어는 익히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끝나고 나서 수업 끝나고 수업 복습 영상이랑 피피티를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피피티를 다시 보고 여러분이 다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대기, 우리가 숨을 쉬고 있는 공기가 뭘로 구성이 되어 있을까 했을 때 한국어로는 nitrogen, nitrogen 이게 질소예요. 질소가 칠십팔 퍼센트 많이 있어요. 질소가. 그리고 옥시즌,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기타, 즉 다른 것들이 차지하고 있는 퍼센트가 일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산화탄소가 많아지고 기타 성분들이 많아지면 우리가 숨을 쉬는데 힘들어질 거고, 그리고 이산화탄소는 carbon dioxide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공기 중에 많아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아까 배운 것처럼 대기, 우리가 숨쉬는 그 공기인 그 대기에 오염이 생기게 됩니다. 안 좋아지고 뿌옇게 연기가 생기고 이렇게 되면 우리가 숨을 쉬기가 더 어려워지고 오존층을 파괴해서 지구온난화, 지구 환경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래서 한기, 한국의 대기오염은 대표적인 게 땡땡 먼지였어요. 어떤 거였죠? 단어 기억나는 사람 있나요?
아, 네, 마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답이에요. 미세먼지입니다. 미세먼지라는 단어는 아주 아주 작은 크기의 모든 오염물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 눈에 안 보일 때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미세먼지는 우리가 보이는 먼지들 말고 진짜 진짜 작은 먼지들이 오염을 시키는 그런 모든 물질들을 다 미세먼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미세먼지가 우리 몸 안에 들어가게 되면 많이 빠져나오지 못하고 몸 폐 속에, lung, 폐 속에 쌓이게 돼요. 그러면 우리의 건강도 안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기오염을 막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합니다. 대기오염이 우리의 삶에, 삶이라는 건 우리의 몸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고 또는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도 포함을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대기오염은 지금부터 한번 적어볼게요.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이건 정답이 없어요. 그냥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이런 안 좋은 공기들은 우리의 삶에 어떠한 영향을 줄까요? 자, 지금부터 종이에 한번 적어볼 건데 요렇게 종이를, 종이가 이렇게 있으면 종이를 반 접으시면 돼요. 한번 반 접어보세요. 반 접고 가장 위에다가 제목을 적을 거예요. 제목은 청정대기의 날. 우리 다 같이 한번 종이에다가 청정대기의 날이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그리고 오늘 날짜를 한번 적어볼 거예요. 한국에서는 연도를 가장 먼저 적고 그 다음에 월, 그리고 일 순으로 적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오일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활동을 하는 종이들을 나중에 모아서 복습도 할 수 있고 우리가 할, 한 활동들에 대한 어떤 추억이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우리 이 종이 같이, 어, 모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일 번, 이 번, 삼 번 넘버링을 해줄 거예요. 삼 번까지 생각 안 나면 안 적어도 돼요. 일 번만 적어도 괜찮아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일단 한번 적어보고 대기오염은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에 대한 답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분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빨리 끝나면 끝났다고 이야기해 주시면 제가 한번 질문 드릴게요. 같이 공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정확하게 잘 얘기를 해주셨고 또 제가 공감 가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마스크를 코로나 때문에 쓰고 다니는 것도 있지만 사실 한국에서는 미세먼지가 심할 때는 항상 마스크를 썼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정말 맞는 이야기예요. 자, 그리고 좋은 얘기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다 손 드셔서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맞습니다. 그 대기오염이 심해지게 되면 아까 말한 것처럼 나다가 말해준 것처럼 이산화탄소가 공기 중에 많아지게 되고 그러면 그것들이 인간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그게 사실 우리에게도 안 좋지만 환경에도 안 좋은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환경이 안 좋아지면 또 그거는 우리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얘기를 나다가 잘 짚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그리고 혹시 말하고 싶은 친구 있나요? 같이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했던 얘기도 괜찮습니다. 간단하게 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아니면 그리고 기회는 계속 드릴 테니까 혹시 언제라도 말하고 싶으시면 좋습니다. 마야 이야기해주세요. 좋습니다. 지구온난화 중요한 키워드, 우리 오늘 배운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지구온난화. 그리고 조기 사망이라고 이야기해줬죠. 맞아요? 맞죠? 이거 진짜 어려운 단어인데 맞나요, 마야? 조기 사망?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어, 폐질환, 우리 몸속에 이 안 좋은 것들이 쌓이면 우리 건강에 그냥 폐뿐만 아니라 다른 몸의 어떤 기관들, 전체 기관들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안 좋은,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면 빨리 죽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단어를 조기 사망이라고 합니다. 좋습니다. 오늘 어려운 용어도 하나 배웠네요. 조기 사망, 일찍 죽는 걸 조기 사망이라고 합니다. 좋습니다. 중요한 부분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혹시 또 하고 싶은 친구 있나요? 있으면 손 들어주시고 지금 없으시면 이따가 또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짧은 영상을 하나 볼 건데 한국의 뉴스예요.